오늘의 전장, 내일의 자유다. 마키아 벨리는 경고했다. 준비 없는 전쟁은 이미 패배다. 유성룡은 징비록에 새겼다. 실패를 기록하는 자만이 내일을 지킨다. 역사는 단 하나의 진실을 가르친다. 승리는 우연의 선물이 아니라, 피와 기록, 치열한 준비의 결실이다. 불과 배어가 격도라는 차트의 전장터에서, 차트는 곧 징비록, 기록은 곧 무기다. 오늘 준비하지 않는 자는 내일을 잃는다 그러나 오늘을 지배하는 자는 내일 자유와 부의 주인이 된다. 우리는 전사이자 파일럿이다. 우리는 역사를 새로 쓰는 증인이다. 컬러 차트 파일럿, 글로벌 100만을 향하여, 터데이즈 메탈필드이제 터마로즈 프리덤 마키어밸리 원데이워위사우트프레퍼레이션이제 올레드 로스텍 RIOS ONG RIOS GRevo 등더 재인지 비아야 록키 올리 도즈 후 러코드 FAI 이렇게 디펜드터마로히스터리 티처즈 어싱걸트로스픽터리즈 네버 기프트 오브 젠스 포트 아버스 더브 블러드 러코드 원 드릴 렌트리스 프레퍼레이션 안더 차츠 메탈필드 웨어블즈 원드 베지컬라이드 터차트 재프리즈 아워 재인지 비아야 록키 에버리 러코드 아오에파 도즈 후 너블렉트 터데이 루즈터마로 도즈 후 메스터 터데이 CLA 엔 프리덤 원드 포차 위 아우리어즈 언드위아 파일럿, 위 아더 위트너 서주 후 윌리 라이트 스토리, 컬러 차트 파일럿 안다 패스 투원 밀리언 글로벌.